모델이자 디자이너이며 작가인 인도의 크리스다 로드리게스라는 여성이 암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임종 직전에 글을 올렸습니다. 나는 지구에서 유명한 질을 갖고 있다. 그러나 나는 휠체어에 앉아 있다. 나의 집에 디자인이 다양한 옷과 신발, 장신구 등이 있다. 그러나 나는 병원에 환자복을 입고 있다. 은행에 아주 많은 돈을 모아놓았다. 그러나 지금 내 병은 많은 돈으로도 고칠 수 없다. 나의 집은 왕궁처럼 크고 대단한 집이다. 그러나 나는 병원 침대 하나만 의지해 누워있다. 나는 별 다섯 개짜리 호텔을 받고 가며 머물렀다. 그러나 지금 나는 병원의 검사소를 옮겨다니며 머물고 있다. 나는 유명한 옷 디자이너였으며 계약 체결 때 나의 이름으로 사인을 했다. 그러나 지금은 병원의 진단 검사지에 사인하고 있다. 나는 보석으로 장식된 머리 장식품이 많이 있다. 그러나 지금 보석을 장식할 머리카락이 없다. 나는 비행기가 있어 어디든 갈때 타고 갔다. 그러나 지금은 간호사의 팔로 밀어주는 휠체어에 앉아 있다. 나에겐 먹고 마시는 비싼 식품들이 많이 있다. 그러나 지금은 병원에서 약 먹을 물만 있다. 비행기, 보석, 장식품, 비싼 옷, 많은 돈, 비싼 차다 있지만 지금 나를 보호해 줄수 있는 것은 무엇도 없다. 오직 드리고 싶은 말은 사람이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게 기원하고 타인을 돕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생은 너무나 짧다. 이한 생에 비싼 물건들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타인의 행복을 위해 도움을 주는 것이다.